삐!
태.
예? 이것들이! 빅!
그럼!
크로스! 이것들이! <laughs> 뭐야, 이 타이밍은.
뭐야, 뭐 하려고 뭐 했어, 여기?
뭐야?
자, 오늘은 이 하이픽셀의 YT 3명, 비빅태 3명이서 모였는데요. 오늘은 머더를 정복해볼 겁니다.
네. 뭐 더 쉬운데?
우리 아니야, 머더 하다보면 머더로 요즘 막 성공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
뭐야, 이 쉬운 게임을.
그러니까 우리가 머더가 돼서 다들 머더로 한 번씩 성공을 해보는 게 목표예요. 가봅시다. 우리 저번에 비콘이랑 나랑 그 숨어있는 거 하는데 나 30몇 퍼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안 걸렸어. 계속 30몇 퍼인데.
뭐야,
그러니까
나 두 번, 나도 한 번도 안 걸렸을걸?
버그다.
요즘 이상하다니까? 이거 30몇 퍼에도 안 걸려.
아, 이거 YT 3명 하면 퍼센트 낮아.
와, 비콘아!
나 9퍼야!
야, 나 그때 30몇 퍼라서 안 걸렸다 그랬잖아. 나 이번에 42% 됐어. <laughs> 그거 다 쌓여가지고.
뭐야?
<laughs>
이제 걸린다.
뭐야, 근데 시민이야!
에이.
연기 좀 잘하는 거.
<laughs> 진짜야!
고수네?
말 다 억울해. <laughs> 저번부터 왜 이래, 이거?
이제 아주 그냥, 난리구만.
아, 진짜 억울하다. 진짠데?
처음부터 연기도.
어머! 비민형, 아니, 갑자기 뭐 디테일.
아, 나 아니라고!
아니, 디테일, 뭐, 회색, 이거 뭔가 했네.
너지. 아, 이거 왜 이래.
나 금만 쫓아가다 죽을 뻔했어요, 방금.
아, 이거 어떻게 42%인데.
비코나지 몇 퍼였어?
나 9퍼.
뭐야, 나보다 높네. 나 4퍼였어.
뭐야.
오지마! 비콘이다, 이거 봐, 이렇게!
에이.
안 돼! 왜 42%가 안 걸리고 9%가 걸리냐고.
그건 모르지.
뭐야, 비코나 너야?
와, 말도 안 된다, 진짜. 와.
피터 스노우 is murder.
나 저주 받았나?
<laughs>
왜 안 걸리지? 뭐야.
왜 어딨어?
형은 저주를 받은 게 분명하다.
뭐야, 비콘이 시작하자마자 성공하겠다.
여보아, 어딨니?
어?
나? 여기 있어.
비콘이 학살을 멈춰야겠구만.
슉!
뭐야! 비콘 고수다.
예.
<laughs> 이거 봐라. 이거.
뭐야, 저기 있어? 저 녀석? 거기 대기 타고 있으면 안 될 텐데.
어?
야!
뭐야, 스티브 왜 이렇게 많아, 이번에? 어?
스.
뭐야, 비콘 어디 갔어? 다시 올라갔네? 뭐야? 안 돼!
아!
벌써 4명 남았어!
아! 아! 뭐야!
뭐야! <laughs> 쟤 못해! <laughs> 너 앞에 가렸지, 얘가. 딱 봐도.
이 사람 자꾸 앞에 쫓아다니더니 결국.
오케이!
이거 진짜 같이 누워있는 거 봐.
오케이.
불쌍해.
오케이, 이 사람 잘 숨었다.
뭐야, 비콘이 성공할 것 같은데, 이거? 벌써?
이 사람.
뭐야, 너무 쉬운데, 이러면.
오케이, 이 사람 잘 숨었다.
<laughs> 뭐야, 잘 숨었어? 봐야지.
쓱. 우와, 뭐야? 이런 데가 있었어? 뭐야? 고수다. 이거 못 찾는다, 이거.
뭐 완전 뒤를 가르쳤잖아.
뭐야, 이 사람 고수다. 그렇지,
이거 어디야?
그러면 2분 남았다.
너는 못 찾을 거다. <laughs>
어? 이쪽이다.
그렇지, 그래. 시작하자마자 성공해버리면 뭐, 이상하니까.
아, 2층에 있구나. 오케이, 올라간다.
이럴 수가.
랄랄랄랄랄라. 표시가 위에, 밑에 있는데 계속 뺑글 돌거든?
잠깐만, 이 사람 어디 갔어? 이 사람 이동했네?
아, 뭐 어디 갔어 얘?
오. <laughs> 역시 잘해, 잘해.
역시 잘하는군.
이쪽인데?
잠깐만.
<laughs> 오케이, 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해?
고수야! 캠퍼스 따라가는데 없어.
뭐야? 아, 캠퍼스가 나올 거란 걸 예상하고 이동하는 거구만. 고수다, 이 사람.
아, 저기 있네?
안 돼!
안 돼, 도망치세요.
마주쳤다. 도망치세요. 활 갖고 있어.
뭐 하세요?
모른다. 안 돼!
오케이!
이럴 수가.
나도 활 있어. 이 녀석아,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아, 어디, 나를.
아, 뭐야, 단도질한다.
잔인해.
잔인해.
나약하군, 역시.
고수다. 와, 역시.
역시, 머더 이렇게 쉽게 당연히 다 학살하지.
너무 쉬웠다, 진짜.
아이, 비콘. 와, 이건 진짜, 나 안 되면 안 된다, 진짜. 46%인데.
난 4포야.
야, 나 4퍼다, 4퍼. 나 4, 46?
46%야.
형이다, 이제. 형, 이제 솔직히 거짓말하지 않기로 하자.
와, 이거 왜 이래, 모도.
아이, 이제 형이잖아!
그러니까, 에이, 뭐 46%.
와, 나 진짜 아니야.
지금 기뻐 보이는데, 약간?
어디 46% 연기를.
와, 진짜 왜 이러지? 나 이거 퍼센테이지 버그인가? 와.
아이, 진짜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아, 진짜 아니야, 진짜.
어? 어?
뭐야.
뭐, 3대를 걸어?
오빠, 나 아니었잖아.
뭐지?
그건
나 키보드 안 움직였다니까?
빅민이가 갑자기 학살했는데?
아니지. 떨어진 거지 않을까?
형!
응? 거봐, 저 칼 저 사람이래잖아.
아니, 아까도 어떤 사람이 난데 막 다른 사람 막 이름 말했어.
아니야.
어그로야.
어그로 끄는 애 있었다니까?
거봐, he's murder, 칼프, 아니라니까!
이거 빅민이군.
아니야, 형이 안 보이는데 살인이 안 일어나거든, 우리 주변에서?
아니야, 난 억울하다고.
저거 봐, 저거, 저거, 저거!
뭐 여기 시체 있어, 여기 시체 있어.
마우스!
아, 저.
마우스, 빅민!
아니야, 나 진짜 억울해.
아, 빅민, 어허.
저봐, 지금. <laughs> 머더죠? 머더죠? 예, 걸렸죠?
억울하다면서 지금 사람 찾고 난리 났다.
걸렸죠?
아니야.
야, 걸렸다. 빅민 그만해라, 이제.
아, 억울해.
뭐해, 억울한 척해.
아, 억울해. <laughs> 나도 성공을 하겠다, 이번에는.
뭐야! 완전 사악해.
<laughs> 이번에 성공을 하고 말겠대.
뭐야, 여기서 뭐해, 이 형.
아, 숨어있다가 그거 쏘는 거지.
이럴 수가. 저 사람 먹었잖아.
어딨어?
몰라. 이 형 어딨지?
까꿍? <laughs> 이 녀석!
아, 아니에요.
<laughs> 무빙 쩔었다 방금. 어?
무빙 좀 하는군.
뭐야, 누가 먹었어? 뭐야, 누가 활 먹었어? 4명 남았는데.
슥, 어,
슥? 녀석들 어딨어? 어딨나?
슥,
우리는 2층에 있다. 이 어리석은 머더 녀석아.
이렇게 없네. 아, 어디 있으세요? 이번엔 내가 성공할 차례인데.
슥.
예? 어디 있겠냐, 그.
어, 뭐야?
아, 뭐야, 쐈는데! 쐈는데! 아니, 이게 왜 안 죽어?
<laughs> 오케이.
쐈는데? 화살 날라갔는데? 아니, 화살 날라간 거 봤지, 형?
이 앞에 저거 있어서 그럴걸? 저거 돼? 저 뭐야?
아니야, 내가 형 맞췄어.
어딜 와서 저 태경인가?
안 돼!
이때인가?
1대1이야, 안 돼!
<laughs> 어디 있나 이 녀석.
근데 이게 나침반 은근 헷갈린다고. 어? 이 아래인지 모른다고. 물론 난 고수에서 바로 죽였었지만.
인가?
형,
어디야?
아, 빅리둥절하고 있죠, 지금.
어딨어?
위층에 있구만. 딱 봐도 이 녀석.
<laughs>
빅리둥절하고 있죠, 지금. 어딘지 모르죠?
어디야? 어!
아, 이 형 진짜 잘 숨었는데, 지금? 고수다. 역시.
와! 와!
아, 발사! 발사! 발사!
활이 없어!
잘 가세요. <laughs> 오케이.
와,
나도 성공.
너무 쉽다.
아, 뭐야, 뭐더 쉽다, 이거.
아이, 이거 봐. 우리가 머더 걸리면 쉽게 이기는데 사람들이 은근히 머더를 못 죽이더라고.
아, 나 활이 없었어. 쩌형한테 써가지고 한번.
<laughs> 나이스. 이제 5% 됐다.
아, 한 번 썼었어?
드디어 걸렸네. 와.
근데 25%도 형 높은 거야, 그거.
아, 5%, 5%.
5퍼? 아, 나 10퍼야, 나는.
나 10%.
이제 운빨이다, 진짜.
Detective다.
나 아니다. 나 시민이다, 이제.
난 시민이다.
태경 같은데, 이거? 태경인데?
해머더?
이거 태경인데, 이거?
뭔 소리야, 시민이야.
저건 진짜 시민이다. 저건 시민인데?
뭐야, 어떻게 그렇게 확실하지?
저건 시민인데?
저거는 가만히 있으면 되겠구만.
저건 시민이야. 우리 중에 없나 보다.
어떻게 그렇게 확실하지?
에휴.
그러면서 빅민형 아니야? 25%였던 거고 막.
아니야.
형 아까 25%라 했다가 갑자기 15, 5, 아니 5%라 바꿨잖아.
<laughs> 뭔 소리야. 처음부터 오빠라 그랬어.
아니야, 처음에 20, 5% 이랬잖아. 어딜, 난 매의 귀를 가졌다.
너 왜 자꾸 의심해?
어?
응? 내가 만약에 형이었으면 죽였지. 때려봐, 뭐 때려봐. 뭐 때릴 수 있어? 자신감 있으면 때려봐. 내가 여기 왔으면 죽였지 지금 벌써. 어?
그런가?
안 그래? 난 시민이라고. 어?
그렇긴 해.
때려봐, 때려봐. 내가 만약에 형 지금 만약에 내가 머더야.
아니야.
그럼 내가 형을 왜 안 죽이겠어 지금?
그래, 일리 있는 것 같아. 너는 murder가 아니군.
그럼 바로 이렇게 죽였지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면서 죽일 줄 알았네. 깜짝 놀랐네. <laughs> 어이, 놀래라. 어?
지금 왜 살인이 안 일어날까?
어? 비코나.
어?
아니지? 아니야.
나 아니라고. 아니 죽이고 싶다면 나 죽이든가.
왜 살인이 안 일어나지?
물론 형은
우리들 중에 있다면은 살인을 바로 했을 텐데? 왜 살인이 안 일어나지?
일단 빅민 형은 detective인 걸 봤어.
응, 나 detective야. Who is murder?
Who is murder?
Murder 뭐함?
넌 거 같은데?
그냥 초보인가?
그니까 murder 뭐함?
얘 아니야? 가만히 있는 애 있는데?
응? 뭐야 이 사람은?
그치.
아!
오래 버티면 불리한. 응? 죽었니?
<laughs> 태경님 죽으셨는데?
아, 야, 너 설마 문에서 어? 고수였어!
누가 murder야?
<laughs> 유리하네. 스티브.
아니, 이제 모든 사람이 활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미스터 스티브?
맞아. 이거 시간 끌면은 애들 다 활 갖고 있어가지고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안 좋아요. 무조건 바로 학살해야 돼.
뭐 여기 스티브 죽어있는데 여기? 아 여기 이거 두 명이야?
스티브가 아니라 알렉스, 알렉스.
알렉스? 아 저기
뭐야, 왜 숨어있어 얘.
규동짱?
다 살인 봤을 텐데, 사람들이.
그니까 역시 이거 봐, 불리하다니까. 어? 근데 얘네 확실을 못하고 있나?
어딨어? 규동짱.
왜 안 쐈지?
규동짱 어딨어?
왜 안 쐈지?
위치를 말해라.
아까 쐈으면 되는데.
어딨나 규동짱.
알아서 죽여라.
<laughs>
이게 뭐야? 왜 얘네끼리 쏠라냐 얘네.
그렇지! 오! 어떻게 알았지? 고수다.
어디 뒤에 쌓여있다 느낌이
고수군. 그걸 발견하다니.
아주 쉽군.
고수였군.
아, 미션이 너무 쉽네?
머더를 잡는 것도 쉽군.
그러니까 잡는 것도 쉽군. 머더 자체가 쉽군.
그러니까 머더 게임 쉽다니까, 이거.
확 올랐다. 11%다.
나도 11%.
나 7%.
17%다 저거.
어? 뭐야, 왜 이렇게 잘 알아?
<laughs> 어디?
아, 뭐야, 에이.
저 형이군 이제 17% 형이다 이제.
태경이다, 태경이다.
날 보면 도망가라.
형 축하해 빨리. 형 알지? 다 잡아야 하는 거. 뭐 디제이도 왜 죽었어 벌써?
<laughs>
뭐야, detective 왜 죽었어?
<laughs> 낭떨어지 떨어진 것 같은데 또 죽었어. 뭐야? 왜 웃을 때마다 한 명씩 사라지죠?
뭐지?
금 어딨어 금?
모르겠다 이번엔.
금 어딨어?
뭐지? 누구지?
금 어딨냐고.
어?
<laughs>
비콘이다! 비콘이구만! 이 녀석! 아, 오지마!
하지마! 안돼! 또 머더야 얘 왜 또?
아이, 살인은 내 취향이 아닌데.
위에서 학살을 했어, 얘.
얘는 머더가 왜 이렇게 잘 걸리지? 맨날? 설마 두 번 성공?
뭐야 너?
뭐야 잠깐 벌써 6명 남았어? 뭐야? <laughs>
잘 가라.
정의는 승리한다. 어리석군.
아, 뭐야, 나 시민만 걸려.
그니까
일부러 죽은 거야. 태경은 뭐다 하라고.
<laughs> 왜 이렇게 머더.
이제 나는 시민이 걸리든 머더 걸리든 아무 말도 안 하겠다.
뭐야 저거 페이크라고.
나 9%다.
에헤헤.
나 14%.
에헤헤.
얘 태경이 20 몇 퍼다.
22% 정도.
아니, 아니. 8퍼다.
18%네 아직.
28%?
아 18%, 18%.
에헤헤.
어? 뭐지? 이제
이거 약간 좀 애매한데 저요?
그니까 뭐지?
에헤헤.
빅민형일 수도 있어요.
아니야 나 innocent야.
에헤헤.
<laughs> 이상한데?
진짜야. 난 진짜 innocent야.
저 아까 억울할 때 그 목소리.
아니야.
에헤헤. 잘 가라, 함정에 빠졌군.
뭐지?
어? 뭐야? 이거 뭐더라?
어?
아!
뭐야 쟤 누구한테 죽었어? 왜 저래 쟤.
뭐야, 누구한테 죽었어?
너, 네 태경이다, 태경이다, 이거. 태경이다. 그지? 저 말을 하는 걸 보니 태경이군.
역시.
뭐야, 누구한테 죽었어?
그러니까 저에게 구제하는 거 보니 태경이군.
너무 잔인해. 너무 잔인하잖아.
어리석은 녀석. 또 활 어딨어, 활! 활, 활, 활. 어? 내 뒤에서 죽는 소리 나는데?
너무 잔인하잖아, 여기.
뭐야. 활, 활. 아, 너 빠토스타가! <laughs> 역시!
너무 잔인하잖아, 이거.
뭐야? 쟤도 성공하나?
과연? 아직 얘도 많아 근데.
아, 4명밖에 안 남았어. 뭐야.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도망가?
아, 얘인 줄 알고 있었는데 얘가 어딘지 몰랐어.
아, 왜 이렇게 도망다녀, 사람들.
뭐야? 다 찾아.
아니, 왜 이렇게 도망다니는 거야?
그래, 이렇게 활 찾기 전에 빨리, 어? 활 만들기 전에 빨리 끝내야 돼.
그치. 아, 나 근데 이 형 쏠까 하다가
아, 너무 잔인해.
<laughs>
멈칫했다.
헤헤, 확신이 없었군.
쏠까 하다가, 혹시나 해서 딱 쏠까 하다가 이제 가만히 있었지.
혹시나 해서? 아, 네. 어?
얘도 어디지?
왜 이렇게 잘 숨어있어, 애들?
뭐야? 얘네 뭐해? 아, 뭐야 이게! <laughs> 여기서
뭐야?
만납을 하고 있네?
뭐하고 있는 거야?
아, 너무 쉽네.
나 머더 너무 학살 쉽다.
그러니까 아, 다들 머더 한번 처음 걸릴 때 다 성공해버리네. 너무 쉽군.
아, 나가자. 에휴, 너무 쉽다.
쓱.
너무 쉽다.
자, 오늘은 비콘이랑 태경이랑 해본 머더 정복기. 아, 우리 항상 숨을 때 보면은 머더들이 계속 죽어가지고 머더가 어렵나 했는데 역시 머더는 쉽네요.
쉽다.
머더 정복 완료.
<laughs> 자, 다음번에도 또 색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완료.
그럼 이만 끝.
그럼 이만 끝.
그럼 이만.